자, 요걸 계산했더니 요렇게 됐다는 거죠. 계산해주면 되죠. 이런 경우는 대부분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. 해보면 금방 규칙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유리화시켜요. i 곱하고 i 곱해요. 음, 그러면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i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 거 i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고요. 세 번째 거는 어떻게 돼? 그렇지. 세 번째 것도 i 곱하고 i 곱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i 네제곱은 일이죠. i제곱 마이너스 일에다 제곱한 거기 때문에 플러스 일이 되고요. i가 되고요. 그래서 플러스 i 된다. i 네제곱은 얼마야? i 네제곱은 일이죠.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제곱해서 i 네제곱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이다. 그래서 플러스 일 된다. 다섯 제곱은 뭐야? 그렇지. i 다섯 제곱이면 i 네 제곱에다가 i를 곱한 거니까 얘가 일이라서 i랑 똑같죠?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나온 거랑 똑같은 거고요. 얘는 그 다음 나온 거랑 똑같고 요런 규칙을 가지고 있다. 네 개씩 네 개씩 계산해 볼 필요도 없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일까지 요렇게 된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i 플러스 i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없어지고 얘가 답이죠. 얘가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끝이죠. a가 마이너스 일, b도 마이너스 일. 그래서 a, b 구하면 요게 답이다. 알겠죠? 얘가 어떻게 돼? 실제 문제 나올 때는 한 백 개씩 이렇게 나와요. 백 개씩 나와도 네 개 더하면 영, 네 개 더하면 영 해서 백 개 다 더하면 결국 영이 된다. 뭐 이런 거거든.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. 규칙만 찾아주면 돼. 처음에 몇 개만 계산해주면 규칙이 나온단 말이에요.